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가 주님과 말씀과 기도 가운데 교제하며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이 땅에서의 그 삶과 사역을 저희를 통하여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진노가 멈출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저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또한 우리를 통하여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명의 빵을 먹을 때에 저희의 가리워졌던 눈과 귀가 뜨이고 열리게 하여 주시고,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보이지 않지만 실제 하시는 하나님과 그 실제로 나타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8년 8월 10일 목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90번째 이야기, 예수님의 식사 초대. 이제 요한복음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숯불과 많은 물고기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21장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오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제 던졌죠. 던졌는데 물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보고 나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네, 누굽니까? 그렇죠. 요한이겠죠. 요한이 이분이 주님이심을 즉시 깨달았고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라 이렇게 하니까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아마 일하는 중이었겠죠. 벗고 있다가 주님이시라 하는 말을 듣고서는 이제 겉옷을 두르고 바다에 그 자리에서 뛰어내립니다. 자, 여기에서도 이제 성격 차이 딱 드러나죠. 요한과 베드로가 무덤에서도, 그렇죠. 앞에서 요한이 더 빨리 왔죠. 달리기는 요한이 빠릅니다. 요한이 빨리 도착했는데 요한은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밖에서 들여다보는데 늦게 도착한 베드로는 그냥 쑥 하고 들어가 버리죠. 그렇죠? 베드로는 바로 쑥 하고 들어가는데 여기서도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란 얘기를 듣자 말자 그냥 바로 물에 그냥 바다에 뛰어듭니다. 자, 똑같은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어서 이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그렇게 왔습니다. 그렇죠? 자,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시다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르고서 그냥 바다에 뛰어내립니다. 자, 이 표현은 결국 뭐겠습니까? 네, 이것은 사실은 이제 세례, 그 침례를 연상시키는 행동입니다.
이전에 베드로가 예수님과 멀어졌던 그 과거의, 그렇죠, 아픈 상처, 그런 과거에 좋지 못한 그 상황에서 다시 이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그런 모습을 여기에서 보여주죠. 그런데 육지에 올라와 보니까 자, 어떤 일이 벌어져 있습니까? 숯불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베드로가 어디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했던가 이걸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제 요한복음 제대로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숯불 하면 그냥 딱 자동으로 떠올라야 되죠. 그렇죠? 요한복음에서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분명히 헬라어 그 숯불 기억납니까? 우리 시험 쳤죠? 안드라키아, 그렇죠? 안드라키아. 분명히 안드라키아 숯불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숯불 앞에서 베드로가 부인했다, 배신했다. 그렇죠? 여기서도 그 똑같은 그때의 그 숯불, 똑같은 그 단어 안드라키아, 그 숯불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베드로가 이 숯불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이고, 오늘 하루 종일 일하고 왔는데, 야, 배도 고프고 한데 너무 잘 됐다. 아우, 맛있겠다. 뭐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렇죠? 아니죠. 자, 이것은 겪어보신 분, 이런 비슷한 류의 어떤 아픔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그런 분들만 아마 이 지점을 충분히 공감할 거예요. 베드로에게는 숯불이 너무나도 아픈 것이었습니다. 잘못 건드리면 정말 베드로의 감정과 그의 전인격이 폭발할 수도 있는 그런 지점이에요. 자기가 배신한 예수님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리고 그 주님을 배신한 너무나도 부끄럽고 가슴 아픈 그런 추잡한, 정말 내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자기 모습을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악몽과도 같은 것이 뭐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자, 그런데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그 숯불을 피워놓고 그 위에 생선 올려놓고 떡 놓고 베드로를 부르고 계신 겁니다. 물론 다른 제자들도 함께 이제 올라와 있겠죠, 뒤늦게. 그런데 이것은 결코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베드로를 책망하시기 위함이 아니죠. 그렇죠? 이것은 이제 다음 이야기 본문입니다만은 베드로를 책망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새로운 회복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를 통해 주님과 이제 새로운, 그렇죠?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었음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결국 이것은 무슨 얘기겠습니까? 꼭 뭐 베드로 한 사람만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죠. 베드로를 비롯한 그 당시에 사실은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2000년 전부터 1세기 수많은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에게 너 예수 믿지? 막 그러면 아, 안 믿습니다. 저는 안 믿습니다. 난 안 믿어요. 뭐 그럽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따라다녔고 예수님이 정말 정말 옳으신 분이라는 것을 확신하면서도 출교를 당할까봐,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거 다 잃을까봐, 유대인의 공동체로부터 쫓겨나갈까봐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요한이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거죠. 너희들 예전에 베드로가 숯불 앞에서 주님을 부인했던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느냐? 너희들 기억하지? 너희들 그 상황에 계속 머물러 있어서 된다고 생각하느냐? 썩어빠진 그 유대교에 한 발 집어넣고 또 예수님의 복음에 한 발 집어넣고 그렇게 양다리를 걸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으냐? 이렇게 요한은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1차적으로 베드로에게, 그렇죠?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것이고, 또한 동시에 그 당시 그 1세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을 알고 그 복음을 통해 성령을 받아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던 그 과거를 그 당시 배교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장치죠. 이미 2000여 년 전부터 성령을 맛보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갖고 그래서 믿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배교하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중요한 교훈이 뭡니까? 누가복음에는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와 비슷한 이적이 나타났다고 기록되어 있죠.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렇죠. 단지 그물을 배의 오른편에 던졌을 뿐인데 그물을 정말 들 수 없을 정도의 그런 물고기를 얻죠. 이게 결국은 무슨 메시지입니까? 그렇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에, 순종했을 때 비로소 많은 열매를 맺는, 많은 열매를 얻는 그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메시지는 이제 크게 두 부류를 향한 말씀으로 이루어지죠. 베드로의 회복을 이야기하지만 동시에 그 당시에 이미 배교를 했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메시지이기도 하죠. 근데 이걸 딱 합치면 뭡니까? 현실이 두려워서 내가 가진 것 잃을까봐, 뭔가 불이익을 당할까봐 어떤 두려움과 두려움 때문에 외면하는, 그렇죠? 우리를 침몰하게 만드는, 침륜으로 빠지게 만드는, 파멸로 몰고 가는, 그렇죠? 치명적인 것 두 가지 다 여기에 해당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그렇죠? 결국 어떤 얘기입니까? 이런 상황에 빠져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혹은 배신하는 건 좀 그러니까 살짝 양다리 걸치면서 애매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렇게 섞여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모든 그런 자들을 향한 메시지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그 악몽과도 같은 과거를 다시 들추어서 괴롭히기 위함이 아니라 다시 다시 새로운 회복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물에 뛰어드는 그 장면이 다시 태어남, 물속에 푹 잠겼다가 다시 끌어올림을 받는 그런 영적으로 완전히 물속에 푹 빠져서 죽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는 세례, 침례죠. 그 세례를 의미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숯불에 물고기도 준비하시고 떡도 준비하시고 하신 것은, 이것은 단순한 예수님의 그런 아침 식사 초대가 아닙니다. 이것은 회복으로의 초대입니다. 할렐루야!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고 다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다 준비시켜 놓으신 거죠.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가운데 실패하고 아픔이 있고 무너진 경험이 있다면 주님은 반드시 그 상황을 다시 재현하시면서 이번에는 정말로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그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반드시 그 상황이 다시 또 다시 재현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는 꼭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주님의 회복으로의 초대, 우리 모두가 다 이 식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사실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것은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 좀 더 깊이 다루기로 하고, 자, 오늘 153마리 물고기, 즉 이제 그물을 그냥 배의 오른편에 던졌을 뿐인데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양의 물고기를 이제 걷어 올리게 되죠. 자, 여기에 좀 오늘은 잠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자, 여러분, 열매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을 때 나타나는 증거의 한 부분입니다. 자, 다시 뭐라고요? 이 열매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내가 온전히 순종했을 때 나타나는 증거의 한 부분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집니까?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필요한 것은 사실 153마리의 물고기가 아니라, 즉 열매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미 순종의 열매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상당 부분 많은 우리 교인들이 또 심지어 목회자들이 이 153마리 순종보다는 이 열매에 집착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그 열매를 자기가 맺을 수 있는 것인 양 착각하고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교회에서 자기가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랬으면 된 거예요. 그랬으면 됐지. 그런데 본인 스스로가 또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아주 사실은 교만한 모습이죠. 내가 열심히 씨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많은 열매가 없다고 결코 여러분 낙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엄격하게 말하면 영적 무지와 교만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내가 온전히 말씀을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 앞에 정말로 온전히 순종했다면 그 자체가 이미 열매를 맺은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 알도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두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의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예수님처럼 살아간다면 그 자체가 빛이요 생명의 물이며 소금입니다. 이미 열매 그 이상의 그 예수님과 같은 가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을 대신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정말 정말 내가 먼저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이 땅에서 예수님을 대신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을 통해 구원이 이루어지고 여러분을 통해 생명과 심판을 선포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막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의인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망했지만 여러분들이 바로 그 의인이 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 그런 존재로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여러분 제일 마지막 끝에 있는 우리 같이 읽고 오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고 존재로서 살아가라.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네, 꼭 그렇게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길이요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 그리고 그 모든 권세와 능력을 우리 제자들에게 주신 주님, 우리가 우리의 값어치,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깨닫고 정말 주님의 뜻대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베드로처럼 과거에 주님을 실망시키고 넘어지고 자빠졌지만 만일 다시 주님께서 그 상황을 만들어 재현시켜 주신다면 이번에는 말씀과 기도의 능력 가운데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존재를 깨닫고 그 존재로서 여러분들을 증명해 가며 그렇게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